안녕하세요. 메모장으로 알려주는 남자 메알남입니다. 오늘은 전기기사 응시 자격을 학점은행제로 맞추는 방법에 대해서 학력별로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. 어, 대졸, 전대졸, 고졸 순으로 보겠습니다. 전제 조건은 학점은행제는 전기 쪽 수업이 대개 오프라인이기 때문에 공부 자체를 전기 수업으로 하기보다는 교양 수업을 들으면서 응시 자격을 맞추고 전기기사 공부는 따로 하는 게 포인트예요. 기간도 적게 걸리고 그리고 비용 면에서도 유리하기 때문에 보통은 이 방법으로 많이들 하세요. 대졸은 백육 학점이 아닌 사십팔 학점을 쌓으면 돼요. 학점은행제 상에서 최고 학력이 학사학인데 이미 학사학이 대졸 학력이 있기 때문에 학점은행제로 학점을 끌고 올 수는 없어요. 그래서 타전공이라 그래서 새로운 전공 하나를 열게 되는데 이 전공 하나를 열어서 이수하는 데까지 총 사십팔 학점이 필요해요. 보편적으로는 팔 개월 정도의 시간이 걸려요. 만약에 조금 더 빨리 보고 싶다라고 하면은 최단기로는 사 개월도 가능해요. 이 기간에 따라서 비용 차이도 있고 난이도 차이도 생기고요. 내가 시험을 보고 싶은 시기, 그리고 공부에 투자 가능한 시간, 생각하는 비용 같은 걸 고려해서 플랜을 설계하게 됩니다. 전대졸입니다. 이 년제인지 삼 년제인지에 따라서 차이는 조금 있어요. 근데 보편적으로 사 개월 과정을 많이 하시고요. 어, 학점을 끌고 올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시간은 가장 적게 걸리는, 그리고 비용도 이제 가장 이득을 많이 볼 수 있는 학력이에요. 대신 어, 플랜을 설계할 때 이수한 과목들을 정확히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위험성도 조금은 따라요. 그래서 플래너분들을 많이 선택해가지고 진행을 하시는 학력이 이제 전대졸이고요. 고졸입니다. 고졸은 영 학점부터 시작해서 백육 학점을 쌓아야 돼서 기간이 오래 걸리는 편이에요. 왜냐면 수업 난이도 자체는 어렵진 않은데 수업에 이수 제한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백육 학점을 수업으로만 쌓으려면 삼 년 이상이 걸려요. 그래서 어, 전기기사 외에도 학점으로 인정되는 자격증들 좀 난이도가 쉬운 것들로 선별을 해가지고 보통은 팔 개월에서 길게는 일 년 이 개월까지 플랜을 구상하는 편이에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내가 이제 시험 보려는 시기, 비용, 그리고 공부에 투자 가능한 시간 이런 걸 같이 고려하는데, 고졸 같은 경우는 전기산업기사를 거쳐갈지도 고민을 많이 하는 학력이에요. 전기산업기사를 먼저 딸지 아니면 기사를 바로 딸지 요거를 선택할 수 있고요. 어, 이렇게 학력별로 알아봤는데요. 기간만 좀 중점적으로 알아봤는데 어떤 수업을 들을지 중간중간 어떤 절차가 있는지는 조금 더 복잡해요. 전기기사 응시 자격을 만약에 맞추고 싶은데 내용을 좀 자세하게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거나 문의 주시면 제가 좀 설계를 해드려 볼게요.